어, 많은 꿈을 꿨는데 기억, 기억이 다 사라졌습니다. 어, 기억나는 것만 기록해 보겠습니다. 어, 요즘 크리스트 킴이 내 꿈에 자주 나와요. 어, 어떤 사회, 어, 사회봉사시설인데 어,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사무실인데 어, 바닥이 뭐가 어, 찐득찐득하게 쓰레기가 붙어있고 어, 청소를 해야 되고요. 벽체에 예, 정수기를 정, 아, 저기 뭐야 정수기가 아니고 샘물이 있는데 어, 크리스티가 말하기를 어, 그 옆에 정수기도 놔야 된대요. 예. 그래가지고 어, 굳이 비용이 더블로 들게 그렇게 할 필요 있냐 그랬더니 어, 옆에 있는 샘물을 어, 샘물을 어, 파는 걸로 해서 그거를 정수기를 사면 된다는 거죠. 근데 샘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서류상으로 어, 자기네들이 조작을 해서 판매한 것처럼 해가지고 수입을 잡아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돈이 전혀 들지 않구나. 어, 그러면 물 두 개를 양쪽에서 쓰면서도 돈이 전혀 안 든다. 꼼수를 쓰는 거죠, 말하자면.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청소를 도와주려고 크리스티가 바닥에 그 끈적, 이, 어, 고체인데 뭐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손으로 뜯는데 어, 나에게는 항상 꿈을 꾸면 연장이 있습니다. 도구가. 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죠. 은사 꾸러미, 꾸러미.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보다가 아, 내가 한다 하면서 이렇게 헤라가 있더라고, 내 손에. 그걸로 이렇게 내가 하겠다고 그러면서 그걸 뜯었어요.
아, 내가 뭐, 내 머리 스타일 요즘 너무 엉망진창이라 신경 쓰였는지 꿈에서도 어, 내 머리가 이렇게 부해가지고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강서방 머리도 하얗게 변했다가 기름칠해서 뒤로 탁 붙이고 그런 머리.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강서방은 나를 보면서 머리 얘기를 하고 나는 어, 강서방 머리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은 아, 머리가 하얗게 변했구나 강서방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주여. 어, 우리 집안 에피소드. 자꾸 요양원에서 남편을 불러요. 어머니 모시고 병원을 가라고. 그래서 내가 어, 업무 들은 게 있어서 다른 요양원은 다 요양원에서 알아서 병원을 가는데 왜 거기는 유독 두 시간 거리인데 당신을 부르냐. 그리고 당신은 어째서 그런 의무를 가지지 않고 꼬박꼬박 갖다 대주냐. 근데 화를 내요. 나한테 왜 이렇게 따지냐면서 화를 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백신도 무조건 이 차까지 맞은 거죠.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